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영적인 실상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하겠습니다. 그 말씀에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큰 빛이 예수님을 말씀합니다. 예수님 하나님이시죠. 빛이라, 흑암이라, 어둠이라. 죄는 어둠입니다. 예, 어둠이에요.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영적으로도 어둠이 있고 빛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물질 세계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을 봐도 빛이 있지 않습니까? 어둠이 있지 않습니까? 네, 출애굽 역사에 보면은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는데 흑암을 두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빛이 있었다. 그런 말씀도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우리는 영적인 사람입니다. 네. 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심을 빛이 오셨다. 큰 빛이 오셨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참 빛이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빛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하지요. 우리의 몸, 또 이 자연, 이 식물, 빛이 없으면 죽음밖에 없잖아요. 이 빛이 생명과 같습니다. 빛이 있어야 모든 것이 살아나잖아요. 만약에 빛이 없다면 어둠이고, 어둠은 죽음밖에 없습니다. 영적 세계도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 흙으로 만든 이 눈으로는 물질 세계만 보이는 눈이지 영의 세계는 보이지 않는 눈입니다. 이 눈은 결국은 나중에 우리가 오래 쓰다가 어, 수명이 다 되면은 그냥 다 없어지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영적인 실상에 대해서 필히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영이시잖아요. 나 자신이 영적인 존재죠. 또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이 되는 나와의 관계를 파괴시키려고 하는 대적이 사탄, 영적인 존재 아닙니까? 영적인 존재가 영적인 것에 대해서 무지하다, 알지 못하고 산다, 별로 관심이 없다, 이 자체가 참 불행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죄 때문에 생각이 허무하게 된 것입니다. 참 보이는 물질 세계만 눈이 밝아져서 많은 상식을 가지고 보이는 우리 이 몸의 건강을 위해서는 우리가 여러 방법으로 노력하잖아요. 네, 당연히 노력해서 건강해야 되죠. 그러나 이 몸은 잠시 사용하다가 그냥 없어지는 몸이지요. 나는 계속 살 것인데. 자, 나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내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 영적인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아셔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이 없다. 그 말씀은 영적으로는 그 사람은 어둠에 살고 있습니다. 그 영혼에, 그 영혼이 어둠 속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다. 그 사람은 빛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네. 영적으로 어둠에 있으면은, 여러분 식물이 그렇잖아요. 어둠이 있으면은 약해지잖아요. 그늘이 지면은 약해지잖아요. 왜? 어둠은 죽음으로 가는 것이니까. 그늘이 죽음으로 가게 하는 것이니까요. 그럼 약해지죠. 약해지면은 병들잖아요. 병들면은 그 병으로 신음하고 고통하다가 결국은 죽음으로 가잖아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이 영적인 기능이지요. 내 영혼이, 내 마음이 건강하셔야 됩니다. 내 마음에 고민이 많고, 내 마음이 불안하고, 내 마음이 짜증스럽고, 내 마음에 분노가 쉽게 나고, 이것은 다 영적인 그늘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건강하지를 못해서 일어나는 영적인 병입니다. 질병입니다. 우리 건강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내 영혼이 음식 잘 먹는다고 해서 내 영혼이 건강하다? 그런 차원이 아니잖아요. 이 세상에 지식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 영혼이 건강하다? 아니죠. 빛이 없으면은 그냥 어둠이에요. 빛이 없으면 어둠이 지배하잖아요. 어둠이 지배하면은 그냥 약해지죠. 약해지잖아요. 약해지면은 병에, 병으로 신음하잖아요. 오늘 우리 사람들 심리적으로 뭐 그런 용어를 많이 쓰잖아요. 다 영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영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냥 단지 심리적으로 그렇게만 표현합니다. 다 부족한 표현이죠.
그럼 우리가 내 영혼이 건강하게 살려면, 내 영혼의 기능이 활발하게 움직이려면 생명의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을 믿어 그러죠. 예. 그런데 말입니다. 빛은 멀리서도 보입니다. 보이잖아요. 근데 멀리 있으면은 그 빛의 능력을 별로 혜택을 못 받습니다. 예. 밤중에 저 멀리 있는 별빛을 내 눈에는 보이지만은 그 별빛이 나를, 내 주변을, 나 자신을 밝게는 못 해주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멀리 있어서 그래요. 너무 멀리 있으면은 내가 빛이 있다는 자체는 알지만은 그 빛이 나, 어둠에 있는 나를 구원해 주는 그 은혜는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께서 빛이 되시는, 생명의 빛이 되시는 우리 아버지께서 항상 나를 가까이 하라, 가까이 하라 그 말씀 하시지요. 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것이 내 영혼이 생명의 빛으로 가까이 가는 것이고, 생명의 빛으로 가까이 가면은 어둠이 벗어지지요. 빛 앞에 가는데 어둠이 어떻게 있을 수 있습니까? 공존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도 내 마음이 너무 힘들어. 걱정이 너무 태산이야. 그것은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그 마음이 멀리 있어서 그렇습니다. 멀리. 예수님께서 이 말씀 하셨죠. 너희들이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 마음은 내게서 멀리 있다. 그 말씀 잘 아시죠? 영적인 거리예요, 거리. 하나님과의 마음의 거리입니다. 멀리 있으면은 하나님은 비록 믿지만은 그 빛으로 인해서 나를 감싸고 있는 어두움에서 구원, 어두움에서 자유, 어두움에서 해방은 누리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이 복음 채널을 통하여서 이 영적인 실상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릴 것입니다. 성경 지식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죠. 그러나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영적인 실상을 알려주시려고 말씀을 하셨죠. 지식만 가지라고 주신 것이 아니잖아요. 나 스스로는 영의 세계를 모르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영의 세계를 모르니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영의 세계, 영의 실상을 모르니까 말씀으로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실상이 그렇구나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빛이에요. 거기에는 그늘이 없습니다. 이 괴로움이 많고 광야와 같은 인생의 길에 우리가 힘들잖아요. 그것이 내 마음을 힘들게 하잖아요. 병들게 하잖아요. 그것이 중할 때에 거기에서 치료를 받아야 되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다고 말씀하신 그 배후에는 무슨 뜻입니까? 그 병, 그 고생하는 그 신음, 그 울음, 그 고통, 그것이 다 죽음의 병입니다. 예, 다 죽음의 병이에요. 질병에 시달림 받고 사는 것입니다. 육체의 질병, 영혼의 질병 속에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오심으로 저들이 다 나음을 받았다. 그것이 공관 복음서에 많이 기록되어 있지요. 생명, 영적인 생명의 빛이에요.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서 나음 받았다고 하는 기록이 있죠. 이 여인이 예수님 무엇을 보았습니까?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생명을 만지러 그 생명에게 가까이 와서 그가 만짐으로 인해서 그 생명이 살려준 것이죠. 그것이 살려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하나님은 영적인 생명의 빛이시며 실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힘들수록 빛을 받으셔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망의 그늘을 쫓아내고 물러가잖아요. 자동적으로 물러가잖아요. 빛은 어둠에 절대 권세가 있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 하나님이 두신 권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면은 나를 힘들게 하는 그 그늘진 사망의 질병들, 사망의 생각들을 자동적으로 빛 앞에서 무기력하게 되고 떠나게 됩니다. 해보세요. 그렇게 해보세요. 단지 지식이 아니에요. 우리는 빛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빛이 필요하잖아요. 나를 살려주는 생명의 빛이 필요하잖아요. 그 빛이 되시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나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에요. 생각. 생각을 하는 거였어요. 생각. 사랑의 증거는 생각에 비례입니다. 비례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것을 생각을 많이 하느냐, 그것이 여러분이 그것을 사랑한다는 증거입니다. 나는 사랑해. 예, 사랑하죠. 그러나 얼마나 사랑하느냐는 생각과 비례합니다.
우리가 주일날 성전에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현실의 삶에 분주하게 현실의 것만 생각하고 이런 일 저런 일들만 생각하고 일주일을 보낸다고 합시다. 하나님하고 가까이 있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은 믿는 사람이지만은 그 거리가 멀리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그늘이 있을 수밖에 없죠. 빛을 멀리 하고 있기 때문에. 사는 목적이 뭐예요? 그냥 일만 하다가 그냥 그때가 되면은 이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사는 하나님의 아들이지요. 네. 아, 세상에 살기가 참 힘들어. 예, 힘들지요. 그 힘들 때일수록 우리는 더 건강해서 힘들 때일수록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을 가지고 내 영혼의 건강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송하고 그렇게 건강하게 살 때에 병으로 신음하고 있는 우리 이웃들이, 우리 형제들이 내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찾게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하는 시간을 꼭 가지셔야 됩니다. 우리가 음식도 그렇잖아요. 음식에 대한 영양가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해서 지식적으로 잘 안다고 합시다. 그리고 외운다고 합시다. 그러나 그것이 곧 그 사람의 건강은 되지 않잖아요. 그것을 섭취해야, 그것을 먹어야 비로소 그 음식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것을 나의 것이 되고 그것이 나로 건강하게 만들어 주는 것이죠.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생각을 하셔야 하나님의 은혜가 내 영혼에, 내 마음에 번집니다. 퍼집니다. 점점 풍성해집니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잠깐 주일 잠깐 생각하시고 일주일 내내 세상의 것 걱정하고 그렇게 만약에 사신다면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걱정을 사랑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나 깨나 걱정하는 사람은 그만큼 걱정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바로 그 걱정의 노예가 돼서 억지로 섬기는, 고통하면서 사랑하는 종의 모습입니다. 불행이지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과연 하나님을 가까이해서 내 영혼이 건강한지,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복을 누리고 사는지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영적인 어둠에 계시지 마세요. 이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멀리 계시지 마세요. 하나님에게로 가까이 오세요. 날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오세요. 하나님 생각하는 시간을 더 가지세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성경을 읽음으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영혼을 치료해 주시는, 구원해 주시는, 오늘도 메시아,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꼭 하셔야 됩니다. 네, 꼭 지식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어, 이것까지 하고 다음에 또 계속해서 영적인 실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채널을 알려주셔서 우리 아버지께서 주신 그 영적인 실상의 복을 풍성히 누리도록 그렇게 서로 사랑을 나누시도록 그렇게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